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아멘. 복 받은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땅을 차지한다. 천국도 되고요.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끊어진다는 것은 예, 언약을 체결할 때 뭐 여기 이카레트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카라트. 그래서 언약을 체결할 때는 몸통을 다 잘라내버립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사 장에 보면 언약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너희들은 이 재물처럼 짐승의 먹이가 될 거다. 짐승의 먹이가 될 거라고. 그러니까 그 잘라진 것의 운명이 너희들의 운명이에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말씀을 깊이 헤아려 보면 이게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 아니라는 얘기죠. 되게 긴장해야 될 내용이고, 이 내용을 푸는 데 있어서 예수님 안에서 볼 때는요, 제가 지금 삼백삼 쪽에 지금 나왔거든요. 페이지가 삼백삼. 예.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요, 삼백이십 페이지까지 가요. 삼백이십 페이지까지. 이렇게, 이렇게까지 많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보면 내용이 아주 풍성해진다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면요, 이제 뭐 들을 말씀이 없어. 뭐 가지고 설교할 거예요, 여기 가지고. 예수님 모시고 들어와야지. 복을 받았다는 것은 그냥 강조 수동태예요. 푸알이라고 하는 용법이 있어요. 이건 뭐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의 독특한 표현입니다. 복을 받는데 그냥 그냥 받는 게 아니라 넘치게 받는다는 거예요. 예. 주님을 믿어서 복을 받는데 어떻게 해요? 복에 겨워 그냥. 어디 심방 가는데 어떤 예, 요양사 분이 딸이 시집 갔는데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니 제가 우리 딸내미를 막 시기 질투할 정도로 우리 딸은 중, 중견 기업으로 시집 가는데요. 너무너무 잘 됐어요. 우리 딸이 교회를 잘 다니는데 어떻게 참 그 큰 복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자기가 시기 질투할 정도까지 딸이, 예, 부모가 딸을 예, 질투할 정도 잘 산다 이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제 예수 믿으셔야죠. 땅을 차지하고, 예, 그냥 있는 사람들 그냥 뺏는다는 거예요. 가나안 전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똑같은 거예요. 예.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예, 끊어지리로다. 그러니까 복과 저주가 동시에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로 연결되냐면요, 예, 창세기 십이 장 삼 절과 연결됩니다.
자신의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선물 받은 자들이 받는 복을 말하고요. 주님의 축복을 받는 자, 시리아 역에서, 또 탈금에서는 주님의 말씀을 받는 자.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복 받은 사람들이에요. 말씀을 듣는 것이 복입니다. 주님의 축복이 그들에게 넘치도록 부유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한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십일 절에 보면은 우리는 예수 잘 믿으면 채권자, 채권 국가가 된다 했어요. 악인들은 꾸어줘도 갚지를 안 해. 나쁜 사람들이죠. 그래서 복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복과 관련해서 풀어나가야 됩니다. 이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과 맥락이 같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여기 복과 저주가 똑같은 단어예요. 바라크, 또 저주라는 것은 예, 카랄 단어를 썼는데요. 이게 지금 예? 그러면 이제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풀어나가고 시편 삼십칠 장 이십이 절을 예수님과 관계에 대해서 풀어나갈 때 요 단어와 행간 사이, 구절과 구절 사이에 들어가는 용어들은 구속사에 대한 사고의 방식들이 풍성하게 담겨 있어요. 사고 전개, 어제 제가 한참 하죠. 이게 되게 응축된 말이라고. 성경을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갈라디아서라든가 성경 기자들이 풀어나갈 때 여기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모시고 갑니다. 그럼 이게 사고의 방식과 전개 방식, 이게 구속사 방식으로 성경을 보는 방법이에요. 이 밑에 이제 보면 제가 무슨 말씀 드렸어요? 무파 마늘. 아니, 요리하는데 무파 마늘, 무가 말이죠. 난 그렇게 귀한 줄 몰랐어요. 뭐 물 끓여낼 때, 멸치 국물 우려낼 때 무를 넣으면 시원하죠? 에? 국물이. 옆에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멸치 이런 것들. 여기 이 비교하면 멸치, 고춧가루, 다시마, 예? 또 뭐가 있어요? 이게 다 들어가 있네, 여기 안에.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요. 복과 저주를 풀어나갈 때 보세요. 여기서 가장 먼저 인용했다 해서 창세기 삼 장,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이거든요. 삼 장 십육 절하고. 근데 여기 인터넷에 관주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게 창세기 삼 장 팔 절로 되어 있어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제가 다 확인하거든요. 아, 이게 잘못됐구나. 그럼 어디를 보겠어요? 이 관주 성경을 보죠. 몇 가운데로 동시에 봐요. 그러면 이 잘못된 게 눈에 딱 드러납니다. 아니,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갈 일이 없는데 가만히 보니까 여기 보니까 인용해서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이에요. 그러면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에 어떻게 써 있는지 보세요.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구나.
복 받았다는 것은 어떤 사람들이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이 복 받는 것이구나. 주의 복을 받는데 그냥 복을 받는데 어떻게 받는다고요? 복에 겹다고 그냥. 우리 가끔 그러죠. 복에 겨운 소리 하고 있네. 밥만 먹고, 에? 저 뭡니까? 비 가리고. 저는 개척교 하면서요. 이 층에 세상에 물 날린, 날린 적도 있어요. 물이, 비가 많이 왔는데 가보니까요. 이 층에 물이 이만큼 쌓여 있어. 이 층에. 뭐 지하는 말할 것도 없고요. 지하 생활이 십삼 년인가 그랬어요. 자, 보세요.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했다. 복음은 누구에 대한 얘기예요? 예수님에 대한 얘기죠. 제가 말씀드렸죠. 단어와 단어 사이, 행간 사이에 어떤 단어를 집어둬요. 이게는 사고 방식이 나와 있다. 갈라디아서 쓸, 갈라디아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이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어떻게 이해했는가? 복음으로 이해했단 말이에요. 복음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이 중심에 딱 모셔지는 거죠. 자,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났어요. 성령 충만하니까 누구 충만해요? 예수로 충만한 거예요. 무엇을 가지고? 말씀 가지고. 말씀 충만, 예수 충만이요. 은사 충만은 나중에 와도 된다 했죠. 말씀이 온전히 서 있지 않으니까 이단 되는 거예요. 예? 붙여놨던 사람이 뭐, 뭐, 저, 뭐 특별 계시. 아니, 자기가 계시 받았대. 거기에 또 가서 배우는 사람들이나, 아이고. 이 말씀을 모르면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복을 받느니라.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데요. 일곱 가지 복, 구속, 죄사함, 의롭게 되어지는 것, 양자, 거룩, 영생, 천국. 이거 잊지 마셔야 돼요. 아, 아브라함께. 그런데 이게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죄 용서 받았다는 사실이 보이가 안? 응? 하나님의 양자 된 것은 어떤 때는 그냥 확신이 없을 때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 맞아요? 제가 그래서 국민일보 광고까지 말씀드렸죠. 오이한테 가서 당근이, 오이한테 가서 오이가 자식 얘기해. 엄마 나 오이 맞아. 그러니까 당근이지. 근데 당근이 뭐예요? 당연하지, 당연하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얘는 또 지가 당근, 난 오이인데 당근이라 했다 가서 삐져서 가출했어. 우리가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자녀 맞아요? 그러지 마시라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 나오네요. 아브라함의 자손. 아, 믿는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네요. 그러니까. 그죠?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어요? 형제 되어서 오셨어요. 우리가 찬송가 늘 저녁 오후 예배 끝날 때 사백이십육 장. 그걸 왜 뺐는지 그냥. 형님같이 대신하여 날 대신해서 기도하. 이 내용 있죠? 이게 이제 형제 됐다고요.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어요.
아, 창조주께서 나를 형제로 맞이해 주셨어요. 자매로 맞이해 주셨어요. 이거 감격해야 되는데 별로 감격이 별로 없어. 감격이 별로 없어. 복에 겨워 있는데 마귀들은 그걸 알아요. 마귀들은 이야, 이거 이 인생들 이거 믿음 뺏어버려야 되는데 마귀들은 아는데 정작 우리들은 잘 몰라. 우리에게 주신 복이 얼마나 큰지를 몰라요. 가늠이 안 돼. 그러니까 깊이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말도 잘 못하고 봉사해도 그냥 부대끼는 소리 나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렇게 써 있어요. 예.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예. 시험 중에서도 극복할 수 있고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의 복, 속량, 죄사함. 여기 속량이요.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 보세요. 복과 저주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갈라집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갈라져요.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복 받아야죠. 이걸 그대로 영문을 제가 번역해서 가진 거예요. 그리고 땅의 모든 민족이 그 안에서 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의 씨인 메시아. 그의 씨인 메시아 안에서 모든 민족 중 일부가 예정 가운데 있는 영생받기에 합당하며 영생받기로 작정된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모든 영적 축복으로 복을 받을 것입니다. 영육간의 복을 받을 거예요. 영혼은 어떻게 돼요? 구원받아서 우리가 죽을 때 사망의 문이 시온의 문으로 바뀌고, 그죠? 분명히 그렇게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권속이 뭐예요? 집안이지. 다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들 아니에요? 형제도 이렇게 못 만나요. 부모님도 이렇게 못 만나. 우리 이승길 권사 이렇게 어르신 자녀들 제가 더 자주 만나 이렇게 오시니까 사실상 어찌 보면 더 가까운 거 아니에요? 이웃 사촌이 형제보다 더 가까운 거예요. 자, 권속에게 명하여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의 도를 지켜. 도라고 하는 것은 길도자입니다. 아이, 주님 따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의라고 하는 것은요, 칭의와 관계됩니다. 칭의. 그럼 칭의 했으면 가만히 있어요? 의로운 행위가 나가야, 나가야 될 거 아니냐 말이에요. 이게 어디서 나왔다고요? 육천육백육십삼. 이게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똑같은 내용이에요. 공도를 행한다는 것은 집행, 판결, 예? 법령, 율법, 의와도 관계됩니다. 정의를 하수같이, 물같이 이런 내용이에요. 이 두 단어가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 똑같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말씀은 결국은 되짚어 보면 예수 잘 믿어야지.
딱 하나요. 성경은 딱 하나입니다. 통일성, 일관성, 완결성. 누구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성경 전체는 딱 누구 얘기한 거예요? 예수 얘기한 거예요. 딴 얘기 없어요. 예수 잘 믿어야지. 성경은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공도라고 하는 건 뭐예요? 판결, 정의. 그럼 재판, 통치, 심판, 지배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뭐를 지배해야 돼? 가장 먼저? 죄를 먼저 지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죄에 대해서 뭔 분별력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분별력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제가 자주 얘기하죠. 성경이 기준이라는 말이에요. 성경이. 그러니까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그랬어요. 무겁고 얽매기 쉬운 죄악을 떨쳐버리라고 그랬어요. 이 무겁고 얽매기 쉬운 죄가 뭐예요? 동성애 죄 아니에요. 동성애하는 사람들 인터뷰할 때 보세요. 부끄러워하나? 전혀 부끄럽게 생각. 그, 그런 마음들아 뭐라고 하냐면요. 화인 맞았다 그래요. 화인 맞았다. 전혀 부끄러워할지 모릅니다. 그러고 되리요. 그 집회 반대 가면요. 눈으로 쏴봐, 쏴붙여. 언제 집회 반대할 때 라면만 먹고 진짜 한번 가보시자. 어떤 짓을 하고 있나. 어떤 짓들을 하고 있나. 어떤 물건들을 팔고 있으며 에? 전시하고 있나. 미쳤어, 미쳤어. 그래서 교회가 극우예요? 아이고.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믿음의 중심에 계신 예수님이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을 중심에서 자세하게 나옵니다. 예, 속량하셨나니 아브라함의 복, 대표적인 게 속량이에요. 죄사함, 구속 죄사함 같은 거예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여기 보세요. 자, 너로 말미암아 해놓고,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써놨네요. 여기 보세요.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다 그랬어요. 여기도 보세요. 갈라디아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어디 써있을 건데? 여기는 안 써있, 안 써있네요. 십이 장 삼 절. 다 같은 내용인데. 자, 또 보세요. 그럼 보세요. 네 씨로 말미암아 자손, 이 자손 구약 창세기에 자손은 무슨 칭호라고 그랬어요? 메시아 칭호. 이제는 이해하셔야 됩니다. 계속 자손을 얘기하는 것은 예수 믿어야 돼. 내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님 때문에 천하만민이 복을 받는 것이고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바뀔 거예요. 이거예요. 예, 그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 씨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씨를 버린 오나는 죽여버리는 거예요. 너는 의미가 없어. 야곱이 이 소망을 가지고, 예, 베델에서 하나님 예수님 만나가지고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그래서, 예, 여호와의 사자가, 예, 오르락 내리라고 중보자 예수님 요한복음 일 장 끝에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육 장에 보면 또 어떻게 나와요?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만민이 복을 받는데 아브라함이 그래요. 이 복을 받았어요. 예수님 모셨어요. 그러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주일 낮설교 율법과 복음, 이제, 이제 따라오셔야 돼요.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야 돼요. 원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학교에도 규율부가 있는데, 예? 교통경찰관이 있는데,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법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원칙도 없어. 그럼 안 된단 말이야. 땅의 모든 족속이 야곱도. 그러면서 예레미야 사 장 이 절을 보라고 써 있어요. 여기도 예레미야 사 장 이 절도 똑같아요. 진실로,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기도 나가 이제 예수님이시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돌아오라고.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마. 예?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될 거 아니야. 마음 가죽을 베고 어떻게 이렇게 무디게 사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무디게 사냐고. 신앙생활하면서 그렇게 무, 예? 무정하게 사냐 이거야. 음? 사도행전 삼 장 이십오 절 선지자들의 자손이래요. 우리를 언약의 자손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과 바로 직행됩니다. 이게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십칠 장, 자, 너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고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복을 저주를 받을 것이다 했어요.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구 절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할 때 그대로 이 말이 쓰여집니다. 민, 민수기에도 똑같아요. 이십사 장 구 절 발람이 막 저주하려고 했는데 축복이 나가네요. 그 이스라엘 대적에다가 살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모압 왕 발락이 저주해가지고 나중에 진멸당합니다. 진멸당합니다. 다 똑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 결론 삼십칠 장 구 절, 예, 삼십칠 장 이 절이 이제 관주로 되어 있네요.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그러니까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에요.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어떻게 해요? 예수를 대적해요. 끝납니다.